7월 19일 금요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저출산 문제의 심각성을 전파하고 대응 방안 모색을 위한 정책 토론회인 시시콜콜 백인 토크가 울산에서 최초로 열렸습니다.
의장님을 대신해 축사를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지난 18일 2019년 시시콜콜 백인 토크가 개최됐습니다. 인구보건복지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육아부모와 신혼부부, 2040 세대 시민정책참여단에서 모두 150명이 참가했습니다. 백인 토크는 청년이 울산에게, 아이가 울산에게라는 두 가지 주제를 놓고 가족과 결혼, 육아, 일자리 정책 등 5개 분야에 걸쳐 토론하고 토론 결과를 정리 발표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시는 울산 청년 창업펀드 등 4개 펀드를 조성해 창업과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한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18일 울산시가 창업지원펀드 공동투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울산의 그럴법한 스타트업을
1부에서는 엔젤투자 지원정책 및 엔젤투자 매칭펀드 소개가 이뤄졌으며 2부에서는 조선업 구조개선 펀드, 신성장산업 육성펀드 설명회를 진행하여 투자 활성화를 도모했습니다.
비교를 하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는데 R&D 자금이라든가 또는 이제 경영 지원 자금에서 수익을 내면서 있냐고 하는데 여기 지금 벤처 캐피탈에서도 투자자분들도 오셔가지고 이거 뭐냐면요, 투자를 받으시면은 원인이라는 대신에 기업으로서의 어떤 형태를 갖추기 전에 투자를 해서 기업이.
울산시 관계자는 기업의 성장 단계 및 투자 유치 규모에 따라 구분된 펀드 설명회를 통하여 창업 투자 환경을 조성하고 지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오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울산 서머 페스티벌이 일주일 동안 울산 지역 4개소에서 열립니다. 국내 유명 마술사들이 펼치는 화려한 매직 콘서트를 울주 문화예술회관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영상미 위에 덧입혀진 쇼팽의 화려한 선율이 7월 20일에 찾아옵니다. 이상으로 울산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